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트랙에서 러닝을 하려고 상무시민공원에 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저희 집 앞에 있는 천변에서 러닝을 하고요. 이런 트랙은 가끔 아주 가끔 오는 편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오려면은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고 또 트랙에서 달리기를 하면은 뺑뺑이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오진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금 빡시게 뛰고 싶을 때 그럴 때는 트랙이 집중이 잘되기 때문에 한 번씩 찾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빡시게 뛸라고 온건 아니고요. 한 가지 테스트를 하려고 왔습니다. 이 트랙은 제일 안쪽 1번 레인으로 달렸을 때한 바퀴가 400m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러닝을 해보면은 이 트랙을 뛴 거리하고 가민 시계에 기록되는 거리하고 조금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를 들면 1번 레인으로 트랙 10바퀴를 달리면 4km잖아요. 그런데 시계에 기록되는 거리는 4km가 아니고 조금 오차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제가 트랙에서 5km 러닝을 했던 데이터인데요. 5km면 딱 12바퀴 반이잖아요. 그런데 시작점과 끝점을 보면 조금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게 정확하게 12바퀴 반이 되려면 끝나는 지점이 이쯤으로 내려와야 될것 같습니다. 뭐, GPS라는 게 미터 단위까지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차가 있는 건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민에서도 이 오차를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지 작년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트랙 러닝 메뉴가 생겼습니다. 달리는 레인에 따르는 거리 오차까지 줄이려고 몇번 레인에서 러닝을 하는지까지 선택을 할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직접 트랙에서 2km, 즉 1번 레인으로 다섯 바퀴를 달리면서 일반 러닝 메뉴와 트랙 러닝 메뉴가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또 새롭게 생긴 트랙 러닝 메뉴가 여전에 있던 일반 러닝 메뉴의 오차를 조금 줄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확인하러 같이 가시죠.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The afternoon is here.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the city is so busy i can feel it every day and you know i love my baby i can hardly wait there's just something extra special when i get to see your face rush around and we disappear just let the afternoon keep us here it can keep us here 저는 일반 러닝 기능으로 2km 또 트랙 러닝 메뉴로 2km 러닝을 마쳤습니다. 두 가지 메뉴로 러닝했던 데이터를 보시면은 왼쪽이 일반 러닝 메뉴, 오른쪽이 트랙 러닝 메뉴입니다. 똑같이 다섯 바퀴 돌았는데 거리 2km, 2km 그리고 시작점, 끝점도 동일합니다. 이걸 보면은 이 트랙 러닝 메뉴가 GPS 기능을 업그레이드 시킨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트랙에서 러닝할 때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좀더 세부적으로 또 확인하기 쉽게 메뉴를 개선한 것 같습니다. 이 랩이 한 바퀴 400m마다 거의 정확하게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1번 레인이 아닌 다른 레인에서 러닝을 했을 때도 이한 바퀴를 정확하게 체크해 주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6번 레인에서도 러닝을 해 봤습니다. 시계 메뉴에서 6번 레인으로 세팅을 하고 랩 알림을 자동 거리가 아닌 자동 포지션으로 바꾸고 러닝을 해 봤습니다. 날씨도 덥고 힘들어서 딱두 바퀴만 돌았거든요. 그런데 6번 레인에서 달렸을 때도 한 바퀴 거리를 거의 정확하게 측정을 해주더라고요. 이 트랙 러닝 메뉴가 새로 생기면서 GPS 정확도를 높인 건 아니지만 트랙에서 러닝할 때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좀더 쉽고 정확하게 활용을 할수 있어서 트랙에서 체계적인 훈련을 할 때는 많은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구체장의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트랙에 나왔으니까 러닝 조금 더 하고 들어갈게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급러너 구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